Pata, pata, pata.
족발을 튀겼다.
족발이 맞나?
Wow, yes, yes, yes.
이 찍어보라. 한번 내가 한번 먹어볼까요?
간장
와, 족발을 튀기니까 또 색다르네.
아니, 닭다리 뜯는 느낌 아니야?
여기 지금 마닐라에 뭐 요리사랑 웨이터들이 뭐 노래하고 뮤지컬 한다고 하는 바베큐 집이 있다고 해서 왔거든요.
지금도 보면 그렇게 뮤지컬처럼 한다는 거야.
아,
어우, 시원해.
오씨, 야, 악기들 봐봐.
분위기가.
Sa inyo mga Korean.
벌써 무대에 기타리스트를 포함한 밴드가 준비하고 있는 레스토랑.
이게 바로 머네너 입 아이가?
현지인들은 중요한 모임과 가족 식사를 위해 찾는 곳이란다. 아유, 어쩐지 손님들이 많더라.
요리 쇼도 하는 그런 느낌이네. 맞지? 계속 타는 게 아니고 뭔가 시간대로 하는 것 같다.
음식 서빙 하다가 시간 되면 뛰어가갖고 노래 부르고 춤추고.
뭔가 다 대기를 하고 있는 느낌이네. 준비를 딱 하고.
Thank you.
여기서는 쇼를 같이 하니까 물가가 좀 비싸겠지 아무래도. 메뉴 화려하다 화려해.
야, 이 뭐고?
와, 나 화려하다 화려해. 그러니까 애기 돼지.
애기 돼지 맞나?
어, 애기 돼지 바비큐, 통바비큐. Seafood.
Seafood.
Best menu.
Okay. Our best menu here in seafood is seafood here.
아.
Is that soup?
No, it's with coconut milk.
With coconut milk.
Yes, a little bit spicy.
Spicy.
오.
Seafood gata special. 돼지 하나 하고 해산물 하나 하고 이래가지고.
오케이. 족발 튀긴 거 하나, 해산물 하나.
나 망고, 난 망고 쉐이크 물란다.
오케이. Two mango shake, please.
시작되는 거야. 뭔가 지금
갑자기 사람들 다 모이네.
갑자기 사람들이 다 대열을 갖추고 있습니다.
<laughs>
부담스럽네, 그래, 가까이서.
분위기 자체가 흥이 있다. 귀여우시다.
아, 억지로 느낌이 아닌가?
시작이다.
The Singing Cooks and Waiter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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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분위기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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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가라, 나가라. 나오란다, 아이가. 나가라, 나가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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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야, 밥 먹으러 온 거 맞나?
야,
<laughs> 노래가 중독성 있네.
근데 니네 갑자기 무대엔 왜 나갔냐?
나오라 해가지고. 여기 직원이.
그러니까 우리가 딱 나오게 생겼는갑다. <laughs> 그래갖고. 어렵다.
야, 몇 번 불려 나갔노? 밥 먹으러 온 거 맞나?
그냥 구경만 하는 게 아니네. 맞지?
야, 이거 언제 끝나는데?
진짜. 지금
춤과 노래를 참 좋아한다는 필리핀 사람들. 흥부자들이 다 모인 이곳에서는
술이 안 들어가니까 이렇지.
곡 장르도 퍼포먼스도 다양하게 매일 공연이 펼쳐진다. 심지어 셰프들도 요리하면서 공연을 한다니 참 재밌다 재밌어.
드디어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
빠다, 빠다, 빠다.
빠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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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따.
족발을 튀겼다라.
족발이 맞나? 뭐 이거 뭐 어떻게 돼 있는 거고?
이래 뜯어보소, 이래.
잠깐만.
Wow, yes, yes, yes. 맛있겠다. 고기 딱 부드러워 비네.
와우.
그냥 바로 나오네. 여기, 여기.
살 있나? 족발 이제 튀긴 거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 이 찍어 물어. 한번 내가 한번 먹어볼까요?
간장 때문에.
배가 굉장히 고픕니다.
아, 지금도. 맛있는데. 와, 살 약간 부드럽다.
와, 족발은 튀기니까 또 색다르네.
아니, 닭다리 뜯는 느낌 아니고. 벌써 부드러운데. 닭살 같다, 닭살.
진짜 닭고기 같기도 하고.
어.
후라이드 치킨.
닭다리 같다, 닭다리. 내 거는 뭔가
이건 약간 샐러드 느낌 아이가?
코코넛 소스고.
무슨 맛인데요?
코코넛 소스다, 코코넛 소스. 여기에 뭐 매운 고추랑 그리고 이거 바지락 술집 낸다, 바지락 술집.
달다고.
안다고? 진짜 바지락 술집 느낌인데 이거. 술안주 같다, 술안주. 이거 닭다리 같지 않나? 응. 조개 여러 가지 하고. 공연이 아주
정식으로 공연이 끝나고 직원들이 그냥 저렇게 춤추고 노래하면서 쉬나봐요.
처음에는 그냥 서빙만 하는 사람처럼 보였다가 공연 다 끝나고 서빙하니까 사람이 멋있어 보인다 이거. 진짜 그냥 서빙만 하는 사람 같은 느낌이 아니고 진짜 멋있습니다. 진짜 사람들이 되게.
저렇게 노래 부르고 춤추다가 저기요 하면은 가서 또 서빙하고.
맞아. 요리하고 꼬지 굽고 이러더라. 아무래도 다 오디션 보고 들어온답니다. 뭐 이렇게 뭐 가수나 이런 연예계 지망생분들이 많겠죠, 아무래도. 오디션 노래 춤 다 보고.
여기가 이제 한국 분들이 아는 분들은 이제 많을 거야 아마. 추천드립니다.
와, 야, 아 이제 흥이 진짜 납니다.
흥 많은 분들 추천드립니다. 네, 흥이 난다.
흥 없는 사람도 와서 흥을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밤에 오면 훨씬 재밌을 것 같아요. 맞지? 밤에 술 들어가면 우리도 밤에 올 걸 맞아.
우리도 여기 와서 한 잔 먹었어야 되는데.